아, 따분해. 뭐하지? 뭐할까? 그래, 공부를 하자. 야, 김효수! 나랑 퀴즈톡 대결하자. 내가 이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심심할 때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방금 전에 인트로에서 보셨던 퀴즈톡이라는 어플인데요. 공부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 저도 요 며칠 이 퀴즈톡이라는 어플을 사용해 보니까 진짜 나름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고 있어 가지고 지금부터는 이 퀴즈톡이라는 어플에 대한 소개와 그 활용법에 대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퀴즈톡을 실행을 하려면 어플을 먼저 다운받으셔야 되겠죠. 안드로이드나 애플이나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일단 각자 사용하시는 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퀴즈톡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뜨는데요. 퀴즈톡이라고 이름으로 또 다른 어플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laughs> 여기 위에 있는 거, 제일 위에 있는 거 10만 이상 다운로드한 거 있죠. 퀴즈톡 그리고 부제로 세상의 모든 퀴즈라고 적혀져 있는 거, 이걸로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설치를 하시고 이 어플을 실행을 하시면 이제 회원가입을 해야 된다고 나오는데요. 이 회원가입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퀴즈톡은 이제 카카오톡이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클릭 한 번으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고요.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이런 UI들이 나오는데요. 처음에는 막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이럴 때 우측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란이 있는데 이거를 눌러보시면 여기 이용 방법이란 란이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자세한 설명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보면은 뭐 지갑 가져오기, 핀코드 변경, 뭐 지갑 만들기, 오픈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유용한 매뉴얼이 있거든요. 이런 거를 한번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우선 지금은 제가 퀴즈톡에 들어오면은 하는 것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는 큐봇이라는 탭에 먼저 들어가요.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큐봇이라는 캐릭터가 랜덤한 주제로 퀴즈를 내는데요. 만약에 이 주제가 마음에 안 든다면은 태그 변경하기를 눌러가지고 주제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저는 요즘에 영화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영화를 주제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주제를 변경하시면 그 주제에 맞는 퀴즈가 나오는데요. 그럼 한번 풀어볼게요. 이 배우는 누구일까요? 이분인가? 오, 바로 맞췄네. <laughs> 다음 퀴즈 또 풀어볼게요. 우리나라 개봉 영화 중 1000만 영화가 아닌 것은? 요거는 꽤 어려운데 쉽네. 정답을 아는데 일단 일부러 틀려 보겠습니다. 네, 정답이 틀리면은 이렇게 오답이라고 나오고요. 이렇게 정답을 틀리게 되면 그냥 틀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정답에 대한 설명까지 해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다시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포스터에 해당하는 영화 제목은? 또 틀렸네. 내 사랑입니다. 다음 퀴즈. 영화 비긴 어게인의 촬영지는 일본이다. X. 정답. 자, 이렇게 정답을 맞추게 되시면 그냥 맞췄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고 포인트를 줘요. 포인트. 지금 제가 25포인트를 얻었거든요. 포인트에 대한 부분은 이따가 뒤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번에는 큐봇 바로 옆에 있는 퀴즈톡 TV라는 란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퀴즈톡 TV란에 들어오게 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된 퀴즈를 풀 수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영상도 같이 나오는 퀴즈라서 좀 더 재밌더라고요. 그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하면 무서운 이야기.
오,
내가 아주 어릴 적 막 유치원을 다니던 시절의 기억이다. 엄마가 하루는 저녁을 먹고 좋은 곳에 가자고 내 손을 잡고 시골 밤길을 걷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다른 분들이 영상으로 만든 퀴즈를 푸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거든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운받으셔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진짜 재밌는 게 정말 많아요. 되게 무서운 이야기도 있고 되게 다양한 영상의 컨셉으로 진짜 여러 가지 퀴즈가 있으니까 이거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제가 <laughs> 인트로에서 발연기 했던 제 동생하고 이제 퀴즈를 누가 더 빨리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그거를 가지고 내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처럼 이제 가족들끼리 하셔도 되고, 또는 친구들끼리, 또는 뭐 학원이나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한테 풀어봐라 하시면서 1등 하는 사람한테는 뭐 해주고, 꼴찌 하는 사람한테는 벌칙 이런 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놀 수 있는 놀이인데요. 지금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를 하기 위해선 채널 탭에 들어오시고요. 이렇게 좀 스크롤 내려보시면 뭐 가장 인기 있는 퀴즈팩 이런 것도 있고, 또 여기 찾아보시면은 뭐 상식 또는 뭐 학습, 연예인, 뭐 코믹, TV, 영화 다양한 장르로 이렇게 퀴즈 팩으로 이렇게 모아둔 게 있거든요. 이거를 하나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누가 더 빨리 팩 안에 있는 퀴즈들을 더 정확하게 풀 수 있느냐 이제 시합을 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하나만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음식이라는 주제로 여러 사람들이 만든 퀴즈 팩에 들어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주제로 해서 이렇게 퀴즈 팩을 만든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개수도 엄청 많고 주제도 엄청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주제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내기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들어가면요, 이거는 이제 사람이 낸 거예요. 이 퀴즈톡을 이용하시는 이용객들 있죠. 그분들이 직접 이제 사진이랑 문제랑 정답이랑 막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한 거거든요. 보시면 지금 질문이 10개가 있어요. 처음 문제가 이 떡볶이 브랜드 이름은 스쿨푸드? 오, 맞췄어. 다음 퀴즈. 이 떡볶이 브랜드 이름은 고구마 맛 떡볶이? 신천 떡볶이래요. <laughs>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정답을 맞출 때는 35포인트, 이렇게 문제마다 포인트가 조금 다른가 봐요. 이렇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 지금 이렇게 계속 문제를 풀다 보면은 저 오른쪽 하단에 남은 개수를 볼 수가 있죠. 지금 제가 10개 중에 6개의 문제를 풀었고요. 마지막 문제인데 이 떡볶이 브랜드 이름은 이건 엽기 떡볶이, 신전 떡볶이라고 하네요. 자, 보시면 제가 이 퀴즈팩 안에 있던 10가지 문제를 모두 다 풀었고요. 이렇게 팩을 다 풀게 되면은 이 퀴즈팩의 정답률이 나와요. 저는 지금 30%가 나왔고, 여기서 정답률 자세히 보기 요거를 누르시면은 뭐 총 퀴즈가 몇 개였고 정답은 3개 맞췄고 틀린 거는 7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이거를 가지고서 뭐 친구나 또는 학생들끼리나 가족끼리 누가 더 많이 맞췄냐, 그것도 누가 더 빨리 풀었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내기를 하시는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퀴즈톡에 들어오셔가지고 채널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런 내기로 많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다양한 재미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뭐 웹툰도 있고 뭐 영화, 드라마, 뭐 진짜 다양한 게 너무 많네. <laughs> 자, 이번에는 출제하기라는 탭에 와볼게요. 약간 여기서 TMI 하나 하자면 저 이거 출첵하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와우.
눈이 침침한가 요즘? 뭐 어쨌든 이렇게 출제하기에 들어오시면요, 이쪽에 뭐 퀴즈 탭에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퀴즈를 낼 수가 있어요. 뭐 문제 유형 선택하고 뭐 텍스트로만 문제를 낼 건지, 뭐 텍스트에다 이미지까지 해서 문제를 낼 건지, 또 그리고 지금은 서비스 준비 중인 게 있는데 뭐 음성 보기, 동영상 보기 요거는 아직 지원이 안 되나 봐요. 그리고 답안 유형도 고를 수가 있는데요. 뭐 이미지 보기, OX, 오지선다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문제를 낼 수가 있어요. 일단 문제를 한번 내볼까요? 리뷰남 창수는 어떤 유튜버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답안을 뭐 리뷰 유튜버, 뭐 먹방 유튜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문제를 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낸 문제를 다른 사람이 틀렸다 할 경우에 설명란에다가 정답에 대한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리뷰남 창수는 킹왕짱 리뷰 유튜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답에 대한 부가 설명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태그도 입력할 수가 있는데요. 뭐 유튜버 태그 추가하고 또 뭐 인물 태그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할 문제 있죠. 그 문제 주제에 관련한 그런 태그들을 삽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 완료를 하셨으면 문제를 내기 전에 뭐 이렇게 미리 보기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낸 문제를 미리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출제하기를 누르시면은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작성한 만든 그 문제가 여기 퀴즈톡 어플 안에 업로드가 되는 거예요. 내가 퀴즈만 푸는 게 아니고 퀴즈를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퀴즈만 풀 수만 있었다 하면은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정체돼 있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그 어플의 한계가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진짜 이거 만드신 분들이 머리를 진짜 잘 쓰신 것 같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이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직접 이렇게 참여를 하면서 문제도 출제를 하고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이 어플을 만들어 나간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참 세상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딱 이거 하다가 보면은 진짜 막 기발한 문제도 많고 진짜 재밌는 문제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이쪽 퀴즈팩에 들어오시면 이 퀴즈팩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내기 했던 거 있죠. 내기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혹시 여기 선생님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선생님이 계시다면은 그 선생님이 하시는 과목 또는 뭐 그런 거에 관련된 거 하셔가지고 직접 퀴즈팩을 만드세요. 만드셔가지고 수업 시간에 요거를 쓰시는 거죠. 애들아, 선생님이 문제를 한 10개 퀴즈팩 만들었는데 이거를 누가 더 빨리 정확하게 맞추는지 내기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앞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퀴즈톡에 있는 퀴즈의 종류가 진짜 정말 어마어마하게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뭐 영어 단어, 뭐 우리말 퀴즈, 중국어, 영화, 드라마, 웹툰, 영상, 만화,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출제하신 그런 다양한 문제들, 진짜 막 종류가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즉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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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분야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문제를 하나씩 맞출 때마다 뭐 25포인트, 35포인트 막 이렇게 포인트를 받았잖아요. 이 포인트를 모으셔가지고 실제 돈으로 환전을 한다거나 또는 웹 내에 있는 포인트몰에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강력한 동기부여를 해주는데요. 그만큼 뭐 물론 포인트를 모으는 게 막 그렇게 엄청 쉬운 거는 아니지만 내가 막 퀴즈를 풀거나 내면서 막 그렇게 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꽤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평소에 할 거 없을 때 진짜 <laughs> 아무것도 할 거 없을 때 그럴 때 그냥 뭐 공부하는 셈 노는 셈 치면서 포인트 벌어가지고 돈도 벌고 제품도 사고 good. 퀴즈톡이라는 어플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재밌어요. <laughs> 이게 공부를 하는 어플이지만 그 공부를 하는 방식과 종류와 문제를 푸는 것만이 아닌 문제를 제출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런 컨텐츠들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진짜로 재밌고요. 사실 공부라는 게 이제 혼자 이렇게 막 집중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외롭고 쓸쓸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거 퀴즈톡이라는 어플은 이 온라인 상의 친구들과 함께 마치 같이 공부한다는 느낌이 강한 어플이에요. 그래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퀴즈를 풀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었고, 또 어느새 이렇게 놀면서 쌓인 포인트를 가지고 환전이나 이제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면서 공부했던 것들을 이제 보너스 개념으로 보상을 받는 느낌이라서 되게 유용하다고 느꼈어요. 진입 장벽이 조금 높다고 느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큐봇부터 해서 미디어 퀴즈 풀기, 또 퀴즈 빨리 풀기 내기, 퀴즈 출제, 내 채널 꾸미기 등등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 어플을 처음 실행했을 때 아, 이거 뭐부터 해야 되지? 조금 막막한 게 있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퀴즈톡 어플에 대한 요점만 촉촉 집어가지고 잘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단점이 아니게 됐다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재미있고 유용한 퀴즈톡 어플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리뷰도 궁금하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